아!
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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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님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모르죠? 오늘은 여기 링 보이세요? 링? 이 링을 들어가서 싸울 거임.
아, 이거 뜨네.
기본적으로 싸우는 것보다는 약간 좀 다른 형식으로 싸울 거임.
아, 오케이, 오케이요.
잡는 사람 있고 피하는 사람이 있음. 피하는 사람은 30초 동안 피하면 되고, 잡는 사람은 30초 동안 우리가 뽑은 아이템으로 잡으면 돼.
응?
뭔 말인지 이해가죠?
예.
네.
순서를 먼저 정하죠. 자, 우리가 항상 하는 가위가위보로 정합시다. 자, 그러면은 가위가위보로 순서를 정하도록 합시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잔디님이 이겼네요.
네.
<laughs> 잔디님이 이겼네요. 잔디님이 자동적으로 부전승으로 올라가고, 용키님과 저는 한따까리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잔디님 위치고, 여기는 내 위치고, 여기는 잔디님 위치인데, 여기 버튼 있죠?
아유, 예.
이 버튼을 누르면은 자기가 어떤 무기로 사람을 잡을 수 있는지 나옵니다. 뽑기에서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요, 낚싯대하고 눈덩이하고 활, 이걸로 사람을 한 대만 맞추면 이기는 겁니다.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아.
<laughs> 자, 잔디님 차례.
아,
아, <laughs> 눈덩이 아무도 안 걸렸어.
아, 아.
용키님이 먼저 저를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잔디님 카운터 세주십시오.
자, 3, 2, 1. 야!
랄랄랄라라 두도로도로로 도라따따로따따따따따. 안녕. <laughs> 안녕. 아!
오케이.
아, 7초 지났는데요. 아, 7초. 아, 3, 3, 3, 2, 1.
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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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
<laughs> 먼저 도망치겠습니다.
아우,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잔디님이 먼저 도망치는 거고, 윤키님이 자 다시 활로 잡으면 되겠네요.
114발.
자, 그러면은 카운터 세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오, 잘 피해요. 오! 오! 오!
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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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10초 지났어요.
하하.
오!
오!
오, 여기서 자, 윤키님 못 잡으면은 잔디님 낚싯대죠? 오, 20초 지났어요. 오, 설마? 설마? 설마?
죽을 뻔.
30초 끝! 낚싯대는 우클릭만 해야 돼요. 알겠죠? 결승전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잔디님이 끝낸다, 그러면은 바로 잔디님 우승. 근데 우승해도 별거 없어요. 시작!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오오오 낚싯대 특성상, 네. <laughs> 낚싯대가 제일 안 좋은 것 같네요. 뭐야? 오, 이거 너무 일방적으로 이기는데요? 잠시만. 20초 지나갑니다, 지금. 오, 잔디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laughs> 아, 잔디님 뭔가요, 지금? 잔디님 트위스트 중단하, 뭐야. 30초 지났습니다. 뽑기를 다시 해서 그 뽑기에서 나온 거를 쓰도록 합시다. 아! <laughs>
아!
오, 서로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시작!
낚싯대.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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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지금 가운데만 쏘고 있어요. 어? 오, 빗나갔어요. 오, 윤키님, 오, 좋아요. 오, 지금 15초 지났습니다. 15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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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30초 끝. <laughs> 시작!
낚싯대를 많이 썼습니다.
오, 네, 윤키님 막 던져요. 오, 오! 잔디님 멍청이. 어떻게 저런 사람한테 질 수가 있어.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윤키님이 두 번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와, 지금 두 번 우승 차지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아주.
네, 이거 편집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됐고 다음에는 또 재밌는 미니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안녕! 뿅.